뭐야?
하면 물, 배가 지금 배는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얘는 얘를 가지고 나는 유리할 수 있게 뒤로 던지는 거야.
어.
그러면은 배가 흘러가는 동안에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오니까 그래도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거지.
네. 아.
그러니까 이 물이 조류라는 게 빨리 가면은 이렇게 해서 하면은 좋아. 자, 바닥 찍었잖아 벌써.
어, 진짜.
예, 그러니까 지금 한참 한참 있잖아. 지금 저 뒤에 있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짜 잡았어. 진짜 잡았어. 진짜 잡았어.
눈, 눈, 눈이 없는 것 같은데 고기가?
그러니까 바본가?
눈이 없어 고기가.
조금이네.
니 아까 걔 아니야?
그러니까 너니?
여기는 지금 바닥이 현재 십이 미터 나오다가 조금 있으면은 한 십오 미터, 십육 미터 막 될 거예요. 지금 바닥 밑에 고기 많아요 지금에. 예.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이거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부러져, 부러져요?
어, 부러진 게 아니라 이거 그러면 우리 다 죽어.
<laughs> 와, 뭐야.
지,
우와, 진짜 크다.
지구를 잡았어, 지구를.
여기 상어도 있어요?
예?
여기 상어도 있어요?
상어?
네.
상어 있지, 저기?
진짜요?
예. 여름에만 들어와, 여름에만.
여기 빠지면 안 되겠네요.
아, 그쵸?
아, <laughs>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찍어보자.
내리는 건 똑같아요, 내리는 건. 자, 이제 바닥에 찍었잖아?
응.
그럼 내리면 한 바퀴만 감고 똑같이 얘는 고패질만 계속 하는 거야.
네.
벌써 물었잖아. 자, 아, 자.
벌써? 뭐, 천천히.
어, 내 것도 툭툭 쳤는데 글로 간 거 아니야?
사라졌어, 사라졌어.
어?
내 거,
갔다, 갔어. 어, 다시, 그럼 다시.
내 거 툭툭 치고 글로 갔는데 거기서 도망갔나 보다.
다시 뽑았다 다시 할까요?
예, 다시 뽑았다가 다시.
어, 이거는 뭘 닮은 미- 미끼인 거예요?
그거, 이거 호구웜이라 그러는 거, 호구.
호구?
예, 호구가 아니고, <laughs> 호구가 아니고 호그.
호그!
예. 너무, 왜, 너무 마음에 들어?
외국에.
아니, 호그. 호구.
잡았다. 드디어, 야, 드디어 잡았다.
나, 오.
돌삼, 돌삼치 같은데? 사이즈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예. 땅, 괜찮잖아. 봐.
오.
아.
고기 맞아, 고기 맞아, 고기 맞아. 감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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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봐. 고기 맞아, 고기 맞아. 눈 없는 고기 맞아, 눈 없는 고기.
이거 다 눈 없는 고기예요.
오, 여기도 왔어.
오, 원양어선 안 타도 되겠다.
양꽝 다 왔어. 좋아, 좋아.
어, 막 양 사이드로 막.
어복 터지네, 터져. 오, 좋은데? 오, 사이즈 좋은데?
오씨.
지느러미.
아까 전보다 조금 난데?
어, 좋아.
잡았다고?
와, 원형어선 안 태워도 되겠는데요?
야.
<laughs> 잘 잡는데요?
그럼 이제 새우잡이배 태워야 되겠는데?
여기 취직시켜도 되겠는데?
가지 말고 여기서 나랑 같이 고기나 잡아, 그럼.
어, 취직해도 되겠는데?
예.
어복이 있네, 오늘.
야.
이야.
그만, 그만, 그만. 낚싯대만 수직으로.
애기 아니에요?
걸렸어, 뒤에 걸렸어.
작아, 작아, 이거. 희마리.
제 걸린 것도 느낌이 바로 알겠.
고기야, 고기, 고기.
아, 고기예요?
고기, 고기. 천천히 가, 천천히.
오, 얘는 좀 무게가 있, 근데 작은? 그죠?
참으로, 참으로.
우럭.
응.
오, 우럭은 좋은 거잖아요.
응.
저희가 찍어서. 그러니까.
아, 참으로.
아, 참으로.
참우럭이래 미쳤다.
오.
예.
와우.
이제 아무도
아무도 안 찍어줘, 아무도 안 찍어줘.
우럭이라 우럭이라 한 번 더 찍어주세요.
우럭은 찍어야지.
우럭 타이밍이네. 얘들아! 우린 또 잡았어요!
음, 음.
야!
괜찮네, 이거 참으로.
얘는 먹을 수 있겠다.
진짜 잡은 거 맞아요?
어, 움직이는데 이렇게?
맞아요? 빨리 해보세요. 이거.
어, 맞아요 이거?
맞아, 맞아.
소, 소리도 막 지르고 그래.
아, 너무 너무 얘 너무 센데요? 해주세요. <laughs> 잡아줘. 어, 잠깐만.
할 수 있어, 코코. 천천히 하다 보면.
아, 아닌가 도리가. 아, 뭐야 있다 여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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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뭐야?
와, 거, 와, 크다.
와!
와, 진짜 사이즈 있다.
와, 진짜 크다. 그래, 엄청 세다니까. 아!
와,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코코 이건 크니까 사진 한번 찍자.
그래, 이 크니까.
어, 와, 진짜 크다 이거.
어머머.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오. 됐어. 됐어, 됐어.